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시즌이 끝난 현재 각 팀은 서둘러 방출자 명단을 공개하고 있는데요. 앞서 다뤘던 2024 KBO 신인 드래프트로 지명이 된 11명의 선수들을 포함해 롯데자이언츠 육성 선수로 선발이 된 4명의 선수들 소식까지 리포트를 드린 바 있습니다. 아무래도 만남이 있으면 이별도 있는 법인데요. 매년 이맘때쯤이면 아쉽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합니다만 그 소식 간략하게나마 정리를 해서 이번 영상을 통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 10월 17일 화요일 롯데는 보시는 3명의 선수들에 대해 웨이버 공시를 했는데요. 대상자들을 면면히 살펴보면 거포형 좌타 외야수 국해성 선수를 포함해 2017년도 한화이글스 1차 지명 출신이자 파주 챌린저스에서 롯데자이언츠로 육성 선수로 입단한 좌완투수 김태욱, 그리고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경험한 베테랑 우완투수 윤명준 선수까지 포함된 공시였습니다. 사실상 차기 감독에 대한 여론의 집중적인 관심과 호화를 맡고 있는 롯데자이언츠 구단은 이번 방출자 소식에 대해서는 언론을 통해 공식 발표하기보다 예년에 비해 상당히 조용히 전산상으로 등록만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나 최근 롯데의 행보를 보면서 미뤄 짐작해보면 대부분 방출자 명단을 일시적으로 한방에 발표하는 타구단들의 일반적인 모습과는 달리 교육리그 도중에 한번, 그리고 교육리그가 또 끝나는 시점에 2차로 나눠서 발표를 하는 모습들을 보이고는 했습니다. 따라서 교육리그가 종료가 되는 10월 말 내지는 11월 초 정도경에 한 번 더 또 다른 쓰나미가 닥칠지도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이상 3명이 안타깝지만 거인 유니폼을 벗게 된 가운데 앞서 소식을 다뤘던 마찬가지로 거포형 1루수로서 제2의 오재일이 되길 바랬던 내야수 김주현 선수 역시 웨이버 등록 소식이 있었고, 롯데에는 또 부족한 좌완투수만큼이나 또 성장이 간절했던 2018년도 2차 4라운드 지명에 야탑고 연세대 출신의 김동우 선수 역시 그 이름의 명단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실상 1차 방출자 명단은 최종 5인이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듯한데요. 자, 여기에 올 시즌 청대를 거쳐 LG로 입단, 이후 트윈스의 두터운 외야 depth로 인한 방출로 인해서 롯데로 건너온 군필 외야수 이종우 선수가 지난 9월 선수단 명단에서 제외되면서 스스로 상동을 떠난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요. 이 밖에 앞서 다뤘던 방출 개념은 아니지만 스스로 은퇴를 알린 선수들 명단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나균안 선수와 마찬가지로 포수에서 투수로 변신하며 지난 시즌 퓨처스 팀의 마무리로서 승승장구를 하며 올 시즌 또 많은 주목과 기대를 받았으나 열매를 맺지 못했던 우완 나원탁 선수와 끝내 다리 부상에서 이겨내지 못했던 외야수 김재욱, 그리고 퓨처스에서 툴 가이로서 많은 기대를 모았으나 좀처럼 그 알을 제대로 깨 부수지 못했던 외야수 최민재, 끝으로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부산행을 택했던 KBO 리그 통산 112승에 빛나는 베테랑 차우찬 선수까지 있었는데요. 여기서 개인 사생활 문제로 팀에서 시즌 전에 퇴단 조치를 받은 서준원, 끝으로 개인 사정으로 고향 일본으로 돌아가는 제1교포 3세 안권수 선수까지 더하면 총 12명의 선수들이 올 시즌을 끝으로 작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말도 많았고 또 탈도 많았던 2023 시즌이었는데요. 비록 페넌트레이스 7위 성적으로 올 시즌 다시 한번 고배를 마셨지만 상동에서는 여전히 교육리그의 한창이고 거인군단은 다시 한번 도약하기 위해 그 어느 팀보다 뜨거운 스토브리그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롯데로 인연을 맺었던 우리 선수들 모두 고생 많았고요. 이들의 제2의 인생을 응원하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